분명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가족은 건들지 말죠.
내가 제안 하나 할게.
얼마나 주시게요?
네가 원하는 만큼.
만약 모든 게 다 실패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가전영 직접 죽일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착한 여자 부세미 구 화의 예고편을 함께 분석하기 전에 칠, 팔 화에 밝혀진 내용들 먼저 정리하고 가야 할 것 같은데요. 이게 구 화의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팔 화 엔딩을 통해 백혜지의 본심이 드러났습니다. 아군인지 적군인지 끊임없이 의심하게 만드는 캐릭터였죠. 밝혀지지 않은 그의 본심이 무엇일지 추측하게 하며 드라마의 몰입도를 끌어올렸었죠. 팔 화 마지막 우리는 드디어 백혜지의 진짜 마음을 알게 됐어요. 그녀가 김영란을 찾아온 건 위협이 아니라 친구가 되고 싶어서였죠. 일 화에서 보면 백혜지가 김영란에게 나쁘게 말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개의치 않아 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 친구할래라는 대사가 있었죠.
나는 백혜지. 우리 친구 할까?
처음부터 백혜지는 친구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을 이상하게 보지 않으며 진심으로 대해줄 누군가를 찾아오던 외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혜지의 행동을 다시 보면 백혜지는 홀연히 사라진 김영란의 행방에 관심을 갖고 이돈의 휴대폰 속 메시지를 슬쩍 훔쳐보기도 하고 저택 곳곳 샅샅이 몰래 뒤지는 등 자신만의 방식으로 퍼즐을 맞춰나갔습니다. 우리는 이걸 의심스럽고 수상한 행동으로 봤지만 다르게 보면 어, 내 친구 어디 갔지? 아, 걱정되는데 아, 왜 갑자기 사라졌을까? 아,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이런 걱정과 호기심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백혜지가 의미심장한 눈빛을 빛내더니 이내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어 보이며 쫄깃한 텐션을 더하던 장면도 아, 드디어 약점을 잡았어, 이제 끝이야 가 아닌 아, 그래서 그랬구나, 내가 도와줄게 의 의미였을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무창마을로 찾아간 것도 이제 약점을 잡았으니 가서 협박해야지 가 아닌 아, 영란이 혼자 위험한 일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가봐야겠어 였을 것 같죠. 감독은 왜 백혜지를 돈 때문에 김영란에게 접근하고 위협하며 의심되는 인물로 만들었을까요? 물질 만능주의에 빠진 사람이라면 돈 때문에 그럴 거라는 선입견을 가질 수밖에 없게 만든 후 선입견의 위험성과 물질 만능주의가 다른 가치들을 무가치하게 여기는 위험성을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영란을 전과자로만 보면 그녀의 착함이 안 보이고 백혜지를 이상한 애로만 보면 그녀의 외로움이 안 보이는 것처럼 말이죠. 이 둘은 어쩌면 주변 사람들이 선입견 때문에 진짜 모습을 바라봐주지 못하는 사람들인 거죠. 백혜지가 희생까지 하며 진짜 친구로 바라봐주는 모습 속에서 김영란도 백혜지를 진정한 친구로 받아들이며 그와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참고로 백혜지는 청부살인 청소부가 의심되는 인물을 일부러 떠보며 일 대일로 차에 타는 대범함까지 가졌죠. 그리고 작은 정황들로 큰 사건의 핵심을 짚어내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단순한 친구 이상의 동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적처럼 보이던 두 사람이 서로를 향해 희생해 줄 만큼 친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작가는 반대로 보이는 두 인물을 대조해서 보여주고 있죠. 바로 대조되는 두 인물 가남매입니다. 가선영은 가선우를 컨트롤하려고 들고 가선우는 가선영을 믿지 못하죠. 사실 둘은 적이 아닌 아군 중에 최측근 피로 맺어진 아군이죠. 그런데 위기 앞에서 서로를 향한 희생이 아닌 서로를 희생시켜 자신의 탐욕을 채우려고 합니다. 사실 이 둘은 처음부터 상속의 욕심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탈없이 자신들이 누리던 것들을 그대로 누릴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결국 갖지 못한 것에 눈을 돌려 모든 것을 잃는 결말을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저는 또 하나의 비교군을 둔 작가의 의도가 보였는데요. 가선영과 김영란의 엄마는 돈을 추구하는 건 같지만 다른 상황에 놓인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렇습니다. 작가는 의도적으로 돈을 탐욕적으로 추구하는 사람들을 두 개의 극단적인 그룹으로 나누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돈을 탐욕적으로 추구하면 추해지는 모습은 같다. 바로 집사와 운전기사입니다. 그들은 회장이 죽고 주인공이 사라지고 가남매가 저택이 없는 것을 통해 권력의 공백을 느끼죠. 이때 억눌려 있던 탐욕이 드러납니다. 사실 이 둘은 돈이면 고용주가 있음에도 고용주를 배신하는 것을 서슴지 않는 인물들이죠. 이런 그들이 영화 기생충에서 기택의 가족이 박 사장의 집에 스며들듯이 집사와 운전기사도 스며들어가죠. 실제로 여전히 하인이지만 상황이 만들어낸 착각 속에 계급의 상승을 이룬 것처럼 느끼며 여기 있는 것들을 팔아 돈으로 치환하려고도 하죠. 그리고 그것에 물들어 자신들이 하는 행동이 범죄인 것도 이미 누리던 봉급 및 위치도 위험해질 수 있는 것을 모르게 된 것이죠. 또 다른 장면에서도 나오는데 가선영이 회사를 접수할 때 있었습니다. 임원들이 회사의 것을 횡령하며 자신의 것인 양 누리는 모습과도 일맥한 부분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느껴지는데,
회사 돈으로 발기부전 치료제 사서 몸이 즐거우셨으면
가선영은 재벌의 탐욕을, 김영란의 엄마는 가난한 자의 탐욕을, 집사와 기사는 중간 계층의 탐욕을 다루고 있죠. 모든 계급이 각자의 방식으로 탐욕스럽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작가의 의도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이 모든 탐욕에 맞서는 김영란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아마 구화의 모든 것이 폭발하지 않을까 하는데요. 구화 예고편 분석 바로 들어가시죠.
여기가 기로세가 쓰던 방이야. 아, 분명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사라진 부세미와 의심되는 살인청부업자의 집을 수색하는 전동민, 그리고 불이 난 사건과 범인의 마녀재판 사진을 보죠. 마녀재판 그림의 의미를 생각해보면 무고한 여성을 마녀로 몰아가고 있음을 암시하죠. 진실이 아니라 희생양을 찾는 현대사회의 문제를 지적하고 주인공이 계속해서 희생양의 위치에서 진실을 외쳐야 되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선유치원 원장 임희선.
가족은 건들지 말죠.
내가 제안 하나 할게.
그 제안의 대가로 얼마나 주시게요?
네가 원하는 만큼.
돈으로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믿고 있는 여자, 이름이 돈인 일 분에 만원짜리 변호사 이변에게 접근해 돈으로 회유하려고 하죠. 이 돈은 이름이 돈이지만 돈이 아닌 다른 가치를 쫓는 인물의 상징입니다. 명절에 먼 시골 고향까지 긴 시간이 들어도 찾아가는 가족을 중시하는 인물인데 그런 인물에게 가족을 협박했으니 이 돈은 그 돈에 휘둘리지 않고 역으로 함정을 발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예고편 또 다른 장면에서 보면 서태민이 김영란을 위해 희생한 백혜지를 간호하던 중 위급해진 상황으로 보이고,
너 부세미 쌤 많이 보고 싶지?
저 할 말 있어요. 보고 싶었어요.
동민은 사라진 영란을 찾다가 자신이 그녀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그녀와 만나게 되죠. 영란의 시점에서 이 장면을 보면 영란은 자신이 희생하면 희생했지 남을 희생시키는 인물은 아니죠. 그런데 자신이 백혜지를 의심하고 배척하다가 오히려 자신을 위해 희생을 해주는 첫 사람을 경험한 상태인 거죠. 엄마도 희생해주지 않는데 말이죠. 이것으로 각성한 영란은 전면에 나설 준비 중에 동민을 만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더 이상 자신을 위해 누군가가 희생해주는 것이 얼마나 겪기 싫고 슬픈 일인지 알기에 동민을 밀어낼 것으로 보이고,
만약 모든 게 다 실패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그땐 제가 가전형 직접 죽일 겁니다.
예전의 삶으로는 절대 돌아올 수 없을 겁니다.
가성그룹 재단 행사에 갑자기 목을 붙잡는 가선영, 목에 칼침을 맞은 것으로 보이는데 당황한 이변의 모습으로 보아 이변의 계획이 아닌 변수라는 게 느껴지는데 아마도 가선우에게 칼을 맞은 상황으로 보이죠. 돈 때문에 혈연도 죽여버리려고 했던 그녀는 결국 혈연에게 칼침을 맞았습니다. 자신이 던진 칼날이 자신에게 돌아온 꼴 같네요. 그리고 이젠 가성그룹의 대표 자리로 올라서는 듯한 영란의 모습 속 이변의 대사가 나옵니다.
예전의 삶으로는 절대 돌아올 수 없을 겁니다.
여러 의미가 담겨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초라했던 가난으로 갈 수 없다는 뜻부터 마녀 심판처럼 이젠 영란에게 새겨진 낙인은 지울 수 없는 순간으로 들어선다는 의미로도 보입니다. 마녀 심판대에서 스스로를 증명해 나아가야 하는 고난의 길로 보이는데 아마 화려하지만 가시밭길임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구화가 마무리되고 십 화에서 눈에 좋아 보였던 것들의 실제 속에 담긴 위험성을 다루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구화에 예상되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